업데이트된 ICF 핵심 역량 모델. A. 기초 세우기. 윤리적 실천을 보여준다. 정의. 코칭 윤리와 코칭 표준을 이해하고 지속적으로 적용한다. 일. 고객, 스폰서 및 이해관계자와의 상호작용에서 코치의 진실성과 정직성을 보여준다. 이. 고객의 정체성, 환경, 경험, 가치 및 신념의 민감성을 가지고 대한다. 삼. 고객, 스폰서 및 이해관계자에게 적절하고 존중하는 언어를 사용한다. 사. ICF 윤리강령을 준수하고 핵심 가치를 지지한다. 오. 이해관계자 합의 및 관련 법률에 따라 고객 정보에 대해 비밀을 유지한다. 육. 코칭, 컨설팅, 심리치료 및 다른 지원 전문직과의 차별성을 유지한다. 칠. 필요한 경우 고객을 다른 지원 전문가에게 추천한다. 코칭 마인드셋을 구현한다. 정의. 개방적이고 호기심이 많으며 유연하고 고객 중심적인 사고방식 마인드셋을 개발하고 유지한다. 일. 코치는 선택에 대한 책임이 고객 자신에게 있음을 인정한다. 이. 코치로서 지속적인 학습 및 개발에 참여한다. 삼. 코치는 코칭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성찰 훈련을 지속한다. 사. 코치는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이 상황과 문화에 의해 영향받을 수 있음을 인지하고 개방적 태도를 취한다. 오. 고객의 유익을 위해 자신의 인식과 직관을 활용한다. 육. 감정 조절 능력을 개발하고 유지한다. 칠. 정신적, 정서적으로 매 세션을 준비한다. 팔. 필요하면 외부 자원으로부터 도움을 구한다. B. 관계의 공동 구축. 합의를 도출하고 유지한다. 정의. 고객 및 이해관계자와 협력하여 코칭 관계, 프로세스, 계획 및 목표에 대한 명확한 합의를 한다. 개별 코칭 세션은 물론 전체 코칭 과정에 대한 합의를 도출한다.
일. 코칭인 것과 코칭이 아닌 것에 대해 설명하고 고객 및 이해관계자에게 프로세스를 설명한다. 이. 관계에서 무엇이 적절하고 적절하지 않은지, 무엇이 제공되고 제공되지 않는지 고객 및 이해관계자의 책임에 관하여 합의한다. 삼. 코칭 진행 방법, 비용, 일정, 기간, 종결, 비밀 보장, 다른 사람의 포함 등과 같은 코칭 관계의 지침 및 특이사항에 대해 합의한다. 사. 고객 및 이해관계자와 함께 전체 코칭 계획 및 목표를 설정한다. 오. 고객과 코치 간에 서로 맞는지를 결정하기 위해 파트너십을 갖는다. 육. 고객과 함께 코칭 세션에서 달성하고자 하는 것을 찾거나 재확인한다. 칠. 고객과 함께 세션에서 달성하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해 고객 스스로 다뤄야 하거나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분명히 한다. 팔. 고객과 함께 코칭 과정 또는 개별 세션에서 고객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에 대한 성공 척도를 정의하거나 재확인한다. 구. 고객과 함께 세션의 시간을 관리하고 초점을 유지한다. 십. 고객이 달리 표현하지 않는 한 고객이 원하는 성과를 달성하기 위한 방향으로 코칭을 계속한다. 십일. 고객과 함께 코칭 경험을 존중하며 코칭 관계를 종료한다. 사. 신뢰와 안정감을 조성한다. 정의. 고객과 함께 고객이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안전하고 지지적인 환경을 만든다. 상호 존중과 신뢰관계를 유지한다. 일. 고객의 정체성, 환경, 경험, 가치 및 신념 등의 맥락 안에서 고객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이. 고객의 정체성, 인식, 스타일 및 언어를 존중하고 고객에 맞추어 코칭한다. 삼. 코칭 과정에서 고객의 고유한 재능, 통찰 및 노력을 인정하고 존중한다. 사. 고객에 대한 지지, 공감 및 관심을 보여준다. 오. 고객이 자신의 감정, 인식, 관심, 신념 및 제안하는 바를 그대로 표현하도록 인정하고 지원한다. 육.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인정하고 개방성과 투명성을 보여준다.
오. Presence를 유지한다. 정의. 개방적이고 유연하며 중심이 잡힌 자신감 있는 태도로 완전히 깨어서 고객과 함께한다. 일. 고객에게 집중하고 관찰하며 공감하고 적절하게 반응하는 것을 유지한다. 이. 코칭 과정 내내 호기심을 보여준다. 삼. 고객과 presence, 현존을 유지하기 위해 감정을 관리한다. 사. 코칭 과정에서 고객의 강한 감정 상태에 대해 자신감 있는 태도로 함께한다. 오. 코치가 알지 못함의 영역을 코칭할 때에도 편안하게 임한다. 육. 침묵, 멈춤, 성찰을 위한 공간을 만들거나 허용한다. C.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기. 적극적으로 경청한다. 정의. 고객의 시스템 맥락에서 전달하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고 고객의 자기 표현을 돕기 위하여 고객이 말한 것과 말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 일. 고객이 전달하는 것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고객의 상황, 정체성, 환경, 경험, 가치 및 신념을 고려한다. 이. 고객이 전달한 것에 대해 더 명확히 하고 이해하기 위해 반영하거나 요약한다. 삼. 고객이 소통한 것 이면에 무언가 더 있다고 생각될 때 이것을 인식하고 질문한다. 사. 고객의 감정, 에너지 변화, 비언어적 신호 또는 기타 행동에 대해 주목하고 알려주며 탐색한다. 오. 고객이 전달하는 내용의 완전한 의미를 알아내기 위해 고객의 언어, 음성 및 신체 언어를 통합한다. 육. 고객의 주제와 패턴을 분명히 알기 위해 세션 전반에 걸쳐 고객의 행동과 감정의 흐름에 주목한다. 칠. 알아차림을 불러일으킨다. 정의. 강력한 질문, 침묵, 은유 또는 비유와 같은 도구와 기술을 사용하여 고객의 통찰과 학습을 촉진한다. 일. 가장 유용한 것이 무엇인지 결정할 때 고객의 경험을 고려한다. 이. 알아차림이나 통찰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방법으로 고객에게 도전한다. 삼. 고객의 사고방식, 가치, 욕구 및 원함, 그리고 신념 등 고객에 대하여 질문한다.
사. 고객이 현재의 생각을 뛰어넘어 탐색하도록 도움이 되는 질문을 한다. 오. 고객이 이 순간에 경험하고 있는 것을 더 많이 공유하도록 초대한다. 육. 고객의 발전을 위해 무엇이 잘 되고 있는지에 주목한다. 칠. 고객의 욕구에 맞추어 코칭 접근법을 조정한다. 팔. 고객이 현재와 미래의 행동, 사고 또는 감정 패턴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식별하도록 도와준다. 구. 고객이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무엇을 하려고 하고 할 수 있는지 생각해내도록 초대한다. 십. 관점을 재구성 할 수 있도록 고객을 지원한다. 십일. 고객이 새로운 학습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도록 관찰, 통찰 및 느낌을 있는 그대로 공유한다. 디. 학습과 성장 복도두기. 팔. 고객의 성장을 촉진한다. 정의. 고객이 학습과 통찰을 행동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협력한다. 코칭 과정에서 고객의 자율성을 촉진한다. 일. 새로운 알아차림, 통찰, 학습을 세계관 및 행동에 통합하기 위해 고객과 협력한다. 이. 새로운 학습을 통합하고 관찰하기 위해 고객과 함께 고객의 목표와 행동, 그리고 책임 측정 방안을 설계한다. 삼. 목표, 행동 및 책임 방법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고객의 자율성을 인정하고 지지한다. 사. 고객이 잠재적 결과를 확인해 보거나 이미 수립한 실행 단계로부터 배운 것을 지지한다. 오. 고객이 지닌 자원, 지원 및 잠재적 장애물을 포함하여 어떻게 자신이 앞으로 나아갈지에 대해 고려하도록 한다. 육. 고객과 함께 세션에서 또는 세션과 세션 사이에서 학습하고 통찰한 것을 요약한다. 칠. 고객의 진전과 성공을 축하한다. 팔. 고객과 함께 세션을 종료한다.